교회 소식입니다. 오늘은 주연 후 제일 주이며 신학대학 주일입니다. 신년기도 제목을 작성하셔서 제출해 주시면 담임 목사가 지속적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구역회가 오늘 삼 부 예배 후 아가페 채플에서 있습니다. 이번 주 수요일부터 바울서신 성경 공부를 시작합니다. 로비층 게시판에서 신청 가능합니다. 많은 참석 바랍니다. 이번 주 토요일 오후 일곱 시 삼십 분 L층 신내 조회홀에서 속회 지도자 교육으로 모입니다. 다음 주 주일 삼 부 예배는 신천집사, 신천권사, 교사, 찬양대, 찬영단 임명 예배로 드립니다. 성탄 봉투 꾸미기 시상자는 아래와 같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주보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교적사항 및 차량 번호를 일 층 엘리베이터 앞에서 수정하고 있습니다. 변동사항 수정하시고 확인 여부에 표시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부금 납입 증명서가 필요한 분들은 일 층 게시판 및 홈페이지로 신청 바랍니다. 매일 성경 이월 호를 L층에서 무인 판매합니다.
교우 소식입니다. 유정의 권사께서 모친 장례감사로 떡을, 천광기 집사께서 범사감사로 애찬을, 서용일 장로, 비냉옥 장로께서 범사감사로 애찬을, 김선혜 권사께서 생일감사로 강단미화를 봉헌하셨습니다. 모임 소식입니다. 그로잉 이오이 교사 오리엔테이션이 오후 두 시 삼십 분 사 층 그레이스홀에서 있습니다. 기타 교회 소식은 주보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